아, 쟤가 먼저 열리는데? 쟤가 더 먼저. 주둥이 먼저 가네. 음, 대박. 여기부터 쭉 서. 신길 다음이, 신길 다음,
아까 계속 섰잖아.
청량리까지 갈래, 그냥.
응?
청량리에서 경, 경, 경의선 타고 가는 게 더 낫겠다. 청량리에서 가는 게 더. 나 노량진.
딱
빰빰빰 빠빠빠. 수인선이 아니라 신림선 아닌가?
근데 너무 춥다.
아니, 다음 역 노량진이야? 노량진이었어. 엄마, 노량진역 다음 무슨 역이야?
용산역.
용산역 다음엔?
지금 이, 이, 입장 문자 탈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지금 찍어서 김정구장 더, 더 가니까 한 오 분 걸리거든?
음, 남영? 급행으로 바뀌어봐. 바꿔봐, 급행.
그 다음 계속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쭉 가는 거 아니야.
어디 보자.
용산에서 계속 쭉 가는 거 아니야. 이제 청량리까지 계속 쭉 가는 거 아니야.
응. 제기동역도 쓰네?
예성이가 아까 서울 오면 쭉 산다고 했잖아.
그럼 이제 지하 구간이야, 곧. 곧 지하, 이제 지하 구간일 거야, 곧. 곧 지하 구간이야.
노량진에서 용산, 용산부터 그러면 지하 구간이야?
아니, 남영부터 지하 구간.
그래? 아, 추워. 너무 춥다.
근데 아마 기독교 티비는 씨티에스네. 씨티에스. 남영부터일걸?
뭐, 여기 엘베 있네?
해커스 공무원, 해커스 경찰, 해커스 소방학원으로 가실 분은 노량진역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하 서울역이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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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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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지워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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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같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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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음,
신청 가는 거야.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서시기 바랍니다.
음,
코레일 티비가 있다는데?
아, 아 이미 알고 있었지.
예정이 알고 있어? 어.
음, 이것도 급행이네. 뭐 케이티엑스.
응?
뒤에 케이티엑스.
신길, 신길역입니다.
진짜 길어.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제 끝났어.
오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오산 타고 왕십리까지 가도 돼.
응?
오산 타고 왕십리까지 가가지고 응봉까지 갈 수 있어.
그렇게 하든지. 그렇게 하고 싶어.
그래도 급행해서 늦게 내리고 싶어.
급행으로 타겠어?
응. 응봉에서 또 뽑기 할 거니까. 너희도 아, 주둥이 들어왔네.
아, 근데 일 호선.